이십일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식 에이제곱분의 일, 비제곱분의 일, 씨제곱분의 일을 통분을 해서 우리가 어떤 식을 찾아야 될지를 먼저 확인해 보면, 통분을 하면 에이제곱, 비의 제곱, 씨의 제곱이 되고요. 처음 분수의 분자분모에 비제곱, 씨제곱이 곱해져야 될 것이고, 두 번째 씨의 제곱, 에이제곱, 마지막에 에이제곱, 비의 제곱이 되어서 분모의 식과 분자의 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일 번식 하고요. 이 번식, 삼 번식이라고 이름을 붙여주면, 자, 이 번식에서, 이 번식에서 이 번식을 먼저 좌변을 간단히 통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A, B, C가 되고, 어, 처음 분수에 B, C가 분자 분모에 곱해지고요. 두 번째 분수에는 씨에이가, 마지막 분수에는 에이비가 곱해져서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일 번과 삼 번의 곱셈 공식의 활용을 통해서 금방 정리한 분자의 비씨 더하기 씨에이 플러스 에이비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. 그럼 한번 써보면 삼 번과 일 번의 곱셈 공식 활용입니다. 에이제곱 더하기 비의 제곱 더하기 씨의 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씨의 제곱 마이너스 이 괄호 열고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기 때문에 어, 삼 번에서 좌변은 십오가 되고요. 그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일 번에서 마이너스 삼 제곱하면 구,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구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육이 되고요. 그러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그 값이 어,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어, 십오에서 구를 빼니까 육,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 번식의 통분된 형태에서 지금 금방 구한 값을 분자에 대입을 해주면 A, B, C 값은 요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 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A, B, C 값이 삼, 그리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마이너스 삼으로 우리가 값을 찾았고, 그리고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분모를 먼저 계산해 주면 이 삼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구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. 그리고 분자를 찾기 위해서 어, 우리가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a의 제곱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. 이 계산은 우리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제곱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전개하면 a제곱 b의 제곱, b의 제곱 c의 제곱, c의 제곱 a의 제곱이고요. 플러스 이 a b의 제곱 c, 이 어, b, c의 제곱 a, 그리고 이 c a 제곱 b가 되어서 이 부분을 공통인수 이에 a, b, c로 묶어버리면 알파벳 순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뒤에 있는 A, 앞에 있는 B, 가운데 있는 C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 곱셈 공식 활용은 밑에 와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적어보면요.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c의 제곱 a의 제곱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비씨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이 좌변으로 이항된 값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우리가 요 밑에서 찾아봤는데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제곱하면 구가 되고요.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씨는 왼쪽에서 찾았죠. 삼입니다. 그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일 번식에서 마이너스 삼이었기 때문에 그 값을 계산해주면 구 마이너스 뒤에가 십팔이 되겠습니다. 플러스 십팔이네요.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이 곱해지면 플러스가 되어서 십팔이 되고 이 값이 이십칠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분자에 이십칠을 대입해줘서 계산을 마무리해주면 구분의 이십칠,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